대통령 되시면 경호원들이 비빔국수 한번 딱 해갖고 먹어라. 밥 짓는 대통령. 자, 그러면은 국수 한번 넣어볼래요? 어.
이건 알아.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넣어야지.
아니요.
응?
아니요. 조금씩 넣는 것도 넣는데
응.
이렇게 부채처럼 펴서 넣어야, 부채처럼 펴서 넣어야 돼.
아, 아, 그렇게.
이래야 떡이 안 져. 근데 왜 국수 알려달라고 그랬어요?
나는 신세진 사람들이 많잖아. 국수는 여러 사람이 우리 잔치할 때 나눠 먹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그래서 국수 좀 배워가지고 여러 사람들한테 함께 나눠 먹고 싶어가지고 내가 국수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런 거예요.
음. 아, 좋다. 어. 이게 씹을 때 약간 밀가루 냄새 되고 그러면 아니야.
음.
뭐가 딱 밀가루 냄새가 나고 뭐가 들익은 게 느껴져.
한 팔십 퍼센트 익은 것 같은데.
응, 지금 덜 익었어. 오 분 후에 건져야 돼.
음.
얼음물에 담궈 놓으면 면이 쫄깃쫄깃해.
맞다.
요렇게 얹어갖고
거기다 놓고,
균형이 됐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듯이 있어.
음. 정치해도 잘할 것 같아.
난 승질이 그래갖고 국회 총 들고 가서 따발총 쏠 것 같아. 내, 내 승질으로 안 되면.
아닌데?
정의롭지 않고 이상하고 그러면 나는 또 못 참아.
음, 음, 음.
응? 국물 조금.
국물까지? 내가 그 식당 했던 거 알아? 내가 두 주일 동안 식당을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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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리 식당이라고. 제가 오늘 광고이니까 한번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총리.
코로나가 성해져 가지고 그냥 두 달 만에 문 닫았는데, 근데 어때?
아. 어.
그 쓸만해? 어때?
아니, 근데 머리가 좋으니까 금방 알아듣네.
음. 그래? 내가 만든 거예요.
누구한테 배웠죠?
아, 김수미 씨한테 배웠습니다.
<laughs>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왜 뜰보 안 눌러? 이 자식들이 눌러. 난 누가 안 눌러 다 알아. 눌러 짜식이야. 눌러. 어, 그래. 눌렀니? 좋아요. 그래.